여러분, 우리 주변에 아직도 밥 한 끼를 제대로 챙기기 어려운 결식우려 아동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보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결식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된답니다. 댓글 하나에 도시락 하나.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좀 예민한 이야기를 좀 다루게 될 것 같아요. 자, 어쩌면 이 영상으로 인해서 뭐 어떤 분들은 상당히 불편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는 부분은 최근 유튜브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공동구매, 예, 그 공동구매의 이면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이 뒷광고에 대해서도 좀 따져보려고 해요. 자, 먼저 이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으로 인해서 뭐 상관없는 분들도 괜히 의심을 받거나 또 여러 질문을 받고 어쩌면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굳이 이거를 이야기하려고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실 저도 그냥 신경 안 쓰고 무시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정도가 점점 심해지다 못해 이제는 아예 뒷광고의 수단으로 활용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요거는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먼저 이 뒷광고의 정의부터 한번 좀 내려봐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뒷광고는 뭘까요? 아마 대부분 뭐 어떤 형식으로든 비용을 받았는데 이를 밝히지 않으면 뒷광고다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요거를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잘 모를 수 있는, 그러니까 유튜버의 입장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눠서 보면요. 제품을 제공받았고 영상 제작 비용을 받은 경우, 영상 제작 비용은 받지 않았지만 제품만 제공받은 경우, 영상 제작 비용을 받지는 않았지만 제품을 제공받고 제품이 판매될 경우 판매 대금에서 일부를 받는 경우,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세 가지 경우 중 협찬, 그러니까 뭐 유료 광고에 해당되는 건 어떤 경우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제가 생각하는 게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해 볼 때 위 세 가지 경우는 모두 협찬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제작 비용을 받는 경우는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고, 또 비용을 받진 않았다고 하더라도 제품을 제공받았다면 현물 지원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 역시 협찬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품을 제공받았다고 말한 경우, 뭐 아니면 영상 제작 비용과 제품 제공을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판매 대금에서 수익 쉐어를 하는 경우라면 이것 역시 협찬에 해당된다고 봐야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협찬에 해당된다면 당연히 광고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유료 광고 표기가 되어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 광고 표기가 지켜지지 않았다면 뒷광고로 볼 수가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 뒷광고라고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이런 뒷광고가 아닌 새로운, 뭐 좀 유치하게 표현하면 신종 뒷광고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공동구매 혹은 뭐 특가구매 혹은 뭐 제품 리뷰 후 이제 판매 링크 그리고 뭐 할인 코드 이런 거 영상에서 최근 자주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영상을 보시고 뭐 별다른 생각 없이 제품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구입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영상들이 모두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지만 영상에서 해당 링크를 통해서 제품을 구입을 하면 뭐 판매 수수료를 받는다, 혹은 뭐 제품을 구입하더라도 판매 수수료를 받는 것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제품 구입에 따른 비용적인 내용을 언급하는 영상을 보신 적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에 유료 광고 표기라든지 영상에 관련해서 제품 판매에 따른 수수료 지급 관련 언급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동안 유튜브에서 협찬이라고 하면 대부분 제품을 지원을 한다든지 영상 제작 비용을 지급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제품을 소개하고 제품이 판매되면 매출의 일부를 수수료로 지급하는 방식을 제한하는 업체들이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많아졌어요. 자, 보통 이런 업체들이 요구하는 내용은 두 가지 정도로 나뉩니다. 제작비와 판매 수익 쉐어, 혹은 제작비 없이 판매 수익만 쉐어. 대부분 그냥 판매 수익만 쉐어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어쨌든 제품을 업체에서 선정해서 보내주면 해당 제품으로 영상을 만들고 특가 개념으로 공구를 진행하고 판매 대금의 일부분을 지급, 혹은 영상을 만들고 구매 링크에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하고 제품이 판매되면 거기서 또 판매 대금의 일부분을 지급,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쯤에서 뭐 요 정도는 나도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문제는요, 어쨌든 돈을 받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유료 광고 표기라든지 수수료를 받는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바로 뒷광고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방식이 안고 있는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요. 일단 제가 일단 뭐 요쪽 일을 하고 있으니까 테크 쪽을 놓고 이야기를 본다면, 제품이 판매가 되어서 매출에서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라고 한다면 영상은 리뷰의 껍데기를 쓰고 있을지 몰라도 시청자 입장에서 제품을 구입하고 싶도록, 아, 저 정도 제품에 저런 구매 조건이면 사야지 라는 생각이 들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 돈을 벌려면 제품이 많이 팔려야 하고, 그러려면 제품이 팔릴 수밖에 없도록 유도하는 내용을 담은 영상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영상을 리뷰 영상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광고 영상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홈쇼핑일까요?
자, 아무리 유튜버의 tone and manner를 제대로 반영하고 광고보다는 리뷰로서 제작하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시청자 기준에서 유료 광고 표기가 들어가면 일단 어? 광고네? 라는 색안경을 끼고 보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뭐 저도 영상 만들다 보면 그런 댓글 자주 봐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유료 광고 표기를 하지 않고 내돈내산인 것처럼 포장해서 영상을 올리기도 합니다. 혹은 뭐 적절하게 유료 광고 숫자를 좀 줄여서 보여주려고 시도를 하죠. 자, 그런데 방금 전해드린 최근 증가하고 있는 판매 매출 쉐어 방식이 기존에 이 숨기는데 재미를 들였던 유튜버들 기준에서는 아주 달콤한 사탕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제작비를 받지 않았으니 유료 광고 표기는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리화하기 편하죠. 예. 그리고 제품만 지원받았다고 이야기하면 누가 봐도 광고가 아닌 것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요. 뭐 때론 제품 자체를 직접 구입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판매 링크는 제조사에서 받은 그 제조사 판매 링크를 거기에 할인 쿠폰까지 제공하면서 야, 써보니까 제품이 너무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니까 구매하세요 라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판매 대금에서 일부를 지급받는다는 이야기를 영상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이번에 이렇게 협찬을 하게 되었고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구입을 하면 저에게도 수입이 발생합니다. 뭐 일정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죠. 하지만 대부분 이런 방식의 맛을 들인 채널들은 거의 대부분 이런 식의 영상을 꾸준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청자가 바보가 아닌 이상 해당 채널에서 그와 같은 영상들이 계속 올라오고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제품을 구입을 하면 저에게 수입이 생깁니다. 수수료가 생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 한다면 음, 시청자들은 상식적으로 이게 팔려야지 돈을 버니까 당연히 영상에서 나쁜 이야기는 하지 않았을 테고 뭐 좋은 이야기만 해놨겠지. 뭐 결국 리뷰인 줄 알고 봤는데 이 채널은 홈쇼핑을 찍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생각은 해당 유튜버도 하게 되겠죠. 바로 그게 무서워서 더욱더 숨기는 겁니다. 자, 그런 이미지가 생기면 판매 매출이 줄어들 거고 그거는 그 유튜버의 수입이 줄어드는 걸 의미하니까요. 따라서 어떻게든 이걸 감추려고 할 겁니다. 뭐 한 대략 세 개 정도 진행하면 그중 한 개 정도만 뭐 이렇게 찾아봐야 알 수 있게 표기하는 정도로 하는 거죠. 자, 그럼 저렇게 진행하는 건 싸게 구입할 수는 있으니까 뭐 어쨌든 시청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과연 그럴까요?
아 그러니까 그 공구를 처음에 진행한 한 게 채널에서 진행을 하셨다고 했고 그다음에 라고 말씀하신 채널에서 좀 이렇게 좀 떨어졌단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예. 맞아요.
채널에서는 괜찮았었는데 리뷰 나갈 때는 안 좋더라고요.
네네. 수수료라든지 그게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그러면?
저희 지금까지 다 십 퍼센트로 했었어요.
아 십 퍼센트 수수료로 진행하셨다고요?
예, 다 수수료 십 퍼센트로 뭐 영상 콘텐츠 비용 따로 없이 진행을 한 거고요.
네네.
이백 대 정도?
네네네.
몇십 대 정도? <laughs> 오백만 원 정도입니다.
이백 대면은 오백 정도?
자, 일반적으로 이런 케이스의 경우 수수료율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하지만 최근 들어서 수수료도 올라갔습니다. 십 퍼센트대까지 등장했어요. 자, 생각을 해볼까요? 정상 판매가에서 일단 할인을 합니다. 거기에 또 유튜버에게 수수료 마진 또 떼어줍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체는 마진이 남는다라는 거죠. 제품의 원가가 그만큼 낮은 걸까요? 아니면 제품의 표기 가격이 애초에 비싸게 책정된 걸까요? 뭐 어찌되었든 솔직하게 내용을 오픈하고 떳떳하게 앞광고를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이 뒷광고가 훨씬 돈을 쉽게 벌 수 있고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자, 예시로 들려드린 업체의 통화 내용에서 거론된 채널, 그 채널들은 앞광고였을까요? 그렇다면 제가 굳이 채널명을 가리진 않았겠죠. 자, 또한 이런 방식을 채택하는 업체들의 경우 대부분 채널의 뒷광고 부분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또 이런 방식을 요구하는 업체가 늘어나고 또 이를 악용하는 채널들이 늘어날수록 점점 더 정상적인 리뷰를 제작하는 유튜버들의 입지가 좁아지고 거짓 광고 영상들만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아마 다른 유튜버가 알더라도 지 밥그릇 팽개쳐가면서 이걸 굳이 까발리겠냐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인지 갈수록 이를 악용한 뒷광고가 늘어나고 있고 좀 더 지능적으로 악용하고 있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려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매출 수익을 쉐어하는 방식이라고 하더라도 명확히 내용을 고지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라는 거죠. 또한 워낙 교묘하게 뒷광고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증거 확보 이전에는 뒷광고 유무를 판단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공동구매라고 해도 경우에 따라서는 음, 금전적인 이익을 포기하고 진행되는 건들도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일반화시켜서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제가 확보한 내용을 바탕으로 일반적이지 않은 경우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방식의 뒷광고를 전문적으로 하는 채널들의 경우는 업로드되는 영상들이 대부분 이제 최근 트렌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출 쉐어 쪽에 맞춰져 있어서 필사적으로 영상 설명을 보면요, 특정 쇼핑몰 혹은 뭐 제조사, 뭐 판매처의 공식 쇼핑몰 링크를 기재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제조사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았지만 뭐 비용은 받지 않았다라고 표기하고 있는 경우 영상 설명이라든지 고정 댓글에서 제품의 판매 링크가 그 특정 쇼핑몰로 기재되어 있고 여기에 할인 코드까지 제공되는 상황이다 라면 이것도 역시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품 공동구매라든지 판매 링크 기재를 통해서 상품 판매 쪽의 영상이 상당수 차지하고 있는 채널이라면 조금 더 주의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마 이런 내용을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꺼낸 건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쩌면 저는 이 영상으로 인해서 앞으로 저의 밥그릇이 더 줄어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앞으로 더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가짜 리뷰가 판을 치고 리뷰라는 포장지 뒤로 홈쇼핑과 다름없는 광고가 늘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시청자들의 어떤 리뷰 컨텐츠에 대한 신뢰는 더 떨어지고 결국 진심을 다해서 시청자들과 소통하려는 유튜버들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시청자들의 믿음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양심 없는 그들은 지금도 깜쪽같이 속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도 뭐 지가 뭐 어떻게 알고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무슨 증거가 있길래 저렇게 말을 하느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분들께 이야기를 하자면요, 당신들에게 그 컨택된 공동구매건이 저한테도 문의가 왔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죠. 저에게 컨택했었던 수익쉐어 공동구매건과 동일한 내용이 어떤 채널들에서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보니까 영상에서 유료 광고 및 수익쉐어 언급이 없는 걸 제가 본 게 과연 몇 건이나 될 거라고 생각합니까? 그리고 뒷광고가 의심되는 당신들의 영상들을 제가 추려서 해당 업체를 통해서 그들이 수익 쉐어를 했다라는 걸 확인한 것만 해도 제가 몇 건이나 될 것 같아요. 당신들은 숨기고 싶은 비밀이겠지만 그 비밀이 저 같은 사람이 해당 업체에 어, 저도 그런 공동구매 한번 진행해 보고 싶은데요 라고 이렇게 문의를 하면 업체 측에서는 그거를 저한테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는 홍보 자료가 되고 있다라는 생각은 못 해봤죠. 당신들이 아무리 숨겨도 당신들의 뒷광고 자료는 어렵지 않게 확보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경고하겠습니다. 이제 뒷광고를 멈춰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를 하면서 얻게 되는 금전적 이익은 유튜버 개인이 잘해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이 아닙니다. 구독자가 없었다면 절대 받을 수 없었을, 당신들의 영상을 시청해주는 시청자들이 없었다면 절대 받을 수 없었을 보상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발 뒷광고 하지 말고 금전적인 내용이 포함되었다면 정확하게 밝히길 바랍니다. 구독자들과 숨기는 것 없이 소통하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간혹 왜 이렇게 협찬이 많냐 라는 핀잔을 들으면 솔직히 말하세요. 저도 그런 핀잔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요. 뭐 이번 달 좀 힘들었다. 요즘 많이 어려워서 좀 숙제를 많이 했다. 솔직하게 말하고 그런 부분 솔직하게 밝히는데 욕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돈을 벌려고 유튜브 한다는 분들도 계신데 돈을 벌려면요, 깨끗하게 봅시다. 속이지 말고 그 돈을 누구 덕분에 버는지 절대 잊지 말고요. 자, 협찬이 넘치는 테크 장르지만 그래도 그 속에서 진지하게 영상을 만드는 분들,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고 고집을 담는 분들 계십니다. 또한 협찬에 대해서 숨기기보다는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시청자들과 소통하면서 시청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려 노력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리뷰 영상에 즐거움을 느끼고 또 그런 리뷰어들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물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시청자들을 기만하고 지능적으로 숨기려는 그들을 뭐 조금이라도 가려내는 데에 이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